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해.
아니, 뭐야? 안 맞노? 나 이거 씨, 여드.
엠지.
도픽 당했다. <laughs> 딴딴딴. 우린 부자다. 근데 이거 식탁 내 나래 아래 있는 거 봐.
어, 한국, 한국이다. 이거, 이거.
저 여자 뭐해요? 저 여자 뭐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짠.
맛돌이. 콩커피 꼭 드세요.
박수인! <laughs> 아이씨, 천천히 가시. 수인 고고하다. 네요.
어떡해요?
자, 보여주세요. 단돈 팔만 원으로
나 뭐하지? 나
마사지까지.
몸을 나노 단위로 쪼개서 등, 허리?
마사지 체크. 오, good.
속옷을 벗고 마사지를 받는 거 권유한다.
야, 너 폰이라고 말하는 현지 개식. 너 폰.
그냥 영어 못하는 베트남어 못하는 것 같아.
마사지 후기. 잠깐만 더. 우리 주일 개잘점.
야,
진짜 개잘. 마사지 개추천.
나트랑에 오면 망고스파로 오세요.
오케이.
이렇게 꼬질꼬질.
주희 오줌 아니오.
내가 쌌다. 한테 모았. 브리브리. 무슨.
야, 우리 개웃겨. 야, 진짜 패션 일도 안 겹친다, 우리.
우리 추구미 개달라.
야, 우리 좀 맞춰보자. 원피스로.
그, 야, 우리 단벌 시다 되는 거 아니야?
나트랑 view.
존나 화장실 나. 빨리 싸. 나 아직 싸.
남색과 핑크색. 뽀뽀뽀뽀뽀 삐뽀 뽀삐뽀 뽀뽀 삐뽀.
베트남 view.
헬스장 view. 와, 거울 있네.
야, 슬리퍼 하나 훔쳐갈래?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다 크록스라.
맞나?
그러니까 언니들 함께해요.
야, 그러게? 야, 옆에 돌아가서.
이럴 땐 도도해야지 뭐.
다른 사람들 있어.
어, 맞아.
어, 이건 봐, 여기 옆에 오면은.
어.
이거 별로다.
이거 이거 터졌다.
삼십오만 동 no.
터졌다.
십오만 동.
나 이거 나 이거 똑같은 거 이거 만동에 샀다.
없어.
이거 만동.
어.
똑같은 거 만동.
이거 이거 나 만동에 샀다. 이거 이거 삼만 동 말하네.
Hôm nay một 깎아줘.
깎아줘, 깎아줘.
깎아줘.
십오만 동.
십오. 십오만 đồng small.
이만 동.
너무 심해? 너무 심해?
<laughs> 이십만 동.
예. <laughs> 아니, 십팔.
이십만 동.
Wow, 이십오만 đồng.
아,
아,
아, no, no, no.
비싸다. 나 이거 똑같은 거 이거
이십오만 동 너무 비싸.
이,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샀다. 이거 이십만 동 샀다.
아니, 십팔만 동.
네, 이십만 đồng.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이십만 동?
No, 십팔만 동.
이십만 đồng 사다 rồi, 베트남 사다 rồi. 많이 사다 rồi.
십팔 점 오 동. <laughs>
아들, 아들이 돈이 많으면.
hai trăm.
아들맨. 아들, 아니, 십구만 동.
리, 리. 어, 리, 리 con.
아!
Ờ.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귀여워서 오케이.
호지 사자.
야, 이거 사야 돼.
음.
아, 야, 야, 야.
이걸.
Thank you.
안 잘라도 되는데. 아, 아, 이거.
야, 야, 그렇게
Troublemaker. Troublemaker. Never ever 멈출 수 없어.